안녕하세요. 경매사령관 박영춘입니다. 이번에는 약속한 대로 하루에 3편 하려니까 힘드네. <laughs> 빨리 좀 하겠습니다. 농지연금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으신데 농지연금 방송도 유튜브 많죠. 이것저것 여기저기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여러분들 그런 거 봐봤자 시간 낭비야. 솔직한 얘기로. 그런 거 봐봤자 시간 낭비니까 여러분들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이라고 있어요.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이라고 있는데 이거 하나면 끝나요. 오히려 여러분들 유튜브 여기저기서 들어봤자 더 헷갈립니다. 더 헷갈리는데 물론 제가 오늘 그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을 갖다가 간략하게 쭉쭉쭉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굉장히 편할 겁니다. 그게 어디에 나와 있냐면요. 그냥 네이버에다가 여러분, 네이버에다가 여기 그냥 농지연금 업무 처리 지침이라고 있어요. 요걸 딱 치시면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예요, 이거. 여기서 이제 그래서 여기서 파일 다운로드 받으면 요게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이에요. 2025년 2월 최근에 발간된 거잖아요. 올해 발간된 거잖아요. 매년 발간이 돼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사람 것들, 유튜브들이 얘기하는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굳이 왜 이 사람 말이 맞은지 저 사람 말이 맞은지 비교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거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을 딱 보시면 다 나와 있는데, 그렇죠? 요거 하나만 보십시오. 앞으로는 그냥 그 네이버에서 다운 받으십시오. 그냥 이거 누구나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요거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할게요. 자, 저도 다운 받아놨습니다. 이렇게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 해서 이렇게 다운 받아놨고요. 제가 여러분들 강의를 위해서 쭉쭉쭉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요 연혁들이 쭉 나와 있고요. 연혁들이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쭉 보시면 목차 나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사업 개요 해서 제가 여러분들 공부하기 편하게 제가 읽어보는 거예요. 목차 보면 농업인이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노후생활 안정자금을 매월 연금 방식으로 지급하여 농업인의 노후생활 안정을 지원한다. 매월 연금 방식으로 지원하는 거죠. 그죠? 한국농어촌공사 및 농지관리기금법에 따라서, 그죠? 그에 따라서 매월 지급하는 게 농지연금입니다. 물론 농지를 담보로 하겠죠. 자격요건 나와 있어요. 그죠? 제2장 사업시행 요령에서 자격요건 60세 이상, 배우자는 55세 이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타 사항들은 쭉 읽어보세요. 그죠? 쭉 읽어보세요. 그죠? 영농 경력도 나와 있습니다. 영농 경력 신청일 기준 신청인의 영농 경력이 5년 이상일 것. 그죠? 5년 이상일 것. 영농 경력은 신청일 직전 연속적일 필요는 없으며, 연속, 만약에 내가 1년 짓다가 안 짓고 1년 짓다가 안 짓고 뭐 연속적 뭐 1년 5년 동안 쭉 연속이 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1년 짓다 안 짓고 1년 짓다 안 짓고 <laughs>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이 합이 5년이면 된다는 거예요. 전체 영농 기간 중 합산 5년 이상이면 된다. 그죠?
그리고 대상농지. 대상농지는 뭐냐면 말 그대로 뻔하죠. 농지니까. 농지는 뭐예요? 전답 과수원이잖아요. 지목이 전답 과수원. 그죠? 그리고 전답 과수원으로 2년 이상 보유한 농지. 그렇죠? 그 다음에 영농 조건은 5년 이상 농사를 지어야 되지만 2년 이상 보유, 5년 이상 농사. 이해 가셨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특이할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요거 보시면 돼요. 사업 대상자의 주소지를 담보농지가 소재하는 시군구 및 그와 연접한 시군에 내두거나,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 안산시에 있어. 그러면 화성시도 되죠? 거리에 상관없이. 이건 거리에 상관없어요. 여기에 보면 거리가 30km 이내의 지역에 위치한다고 했는데, 이건 주소지와 담보농지까지의 직선거리가 30km 이내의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농지. 그러니까 뭐 연접 시군은 만약에 이렇게 뭐 제가 안산시에 살고 있는데 화성시가 이렇게 길 수가 있잖아. 그죠? 그러면 제 집에서부터 화성시 끝자리까지 <laughs> 한 50km야. 그럼 여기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연접 시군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연접 시군이 아닌 경우에는 직선거리로 30km 이내인 것. 이해 가셨죠? 자, 그리고 뭐 2와 3, 2020년 1월 이후 신규 취득한 농지부터 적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밑에 우리가 이제 조건이 또 따로 나옵니다. 자, 제외 농지도 있어요. 어떤 농지는 안 되냐 그러면 가압류, 제한물권 등 설정되어 있는 농지, 그죠? 해당 농지에 저당권, 지상권 등 제한물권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다만 100분의 15 미만인 경우에는 된다. 그리고 수시 인출금으로 선순위 채권을 모두 상환하여 말소하고자 하는 경우는 수시 입출금도 된다 이거예요. 그죠? 채권의 100분의 15 이하에서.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이거 간단해요. 그 다음에 이제 국가 기반시설로 인한 지상권, 지역권, 또 임차권이 설정돼 있으나 영농에 별다른 지장이 없는 경우에 담보 가능하다. 그죠? 뭐, 잠시만요. 가능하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불법 건축물, 농업용 목적이 아닌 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농지는 제외되는 거고, 2인 이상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는 농지는 안 돼요. 다만 부부는 관계없습니다. 부부는 공동 <laughs> 1인 전체로 면적으로 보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농지연금 신청 당시 각종 개발 지역, 구역으로 지정 및 시행 인가 고시되어 있는 개발계획 확정된 지역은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지구단위 계획이 얹혀져 있다. 그럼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데, 2018년 1월 1일 이후에 경매, 공매, 뭐 매매, 증여로 원인으로 한 취득한 농지도 안 돼요. 안 됩니다. <laughs> 다만 여기 또 있죠. 그러나 그죠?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농지연금 신청일 현재 신청일 담보농지가 보유기간이 2년 이상이면서, 그죠? 담보농지가 소재하는 시군구 및 그와 연접한 시군구 또는 담보농지까지 직선거리로 30km 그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내가 나중에 그쪽으로 이사를 갈 건지 아니면 나하고 직선거리로 30km 연접 시군이 아니라 직선거리 30km 이내인지 든지 또는 연접 시군구든지. 그러니까 안산시 같은 경우는 화성시, 뭐 화성시, 그 다음에 뭐 시흥시, 뭐 수원시 이런 데 다 가능하겠죠. 그죠? 만약 내가 오산시를 하겠다 그러면 직선거리 30km가 넘어요. 그죠? 그러면 오산시로 <laughs> 이사를 나중에 갈 계획이 있다든가 그러면 모를까. 농지연금으로 활용하는 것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해 가셨죠? 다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읽어보면 다 알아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좀 이번에 신설된 게 뭐냐면 농작업을 위한 농기계 진출입이 어려운 농지는 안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도로 경운기가 들어갈 정도는, 트랙터가 들어갈 정도는 돼야 되겠죠. 그러나 농업진흥지역, 이게 농지는 관계없어요. 농업진흥지역의 농지는. 그리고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라도 경지 정리된 논밭 과수원은 제외가 되는 거죠. 이해 가셨죠? 그러니까 농업진흥, 이게 옛날에는 없었어요, 이게요. 최소한 뭐 이걸 갖다가 뭐 맹지는 안 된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맹지는 안 되는 게 아니라 개하수입니다. 그분도 역시 맹지가 아니에요, 이거. 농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작업, 농작업을 할 수 있는 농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통로예요. 농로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농로가 있으면. 농로가 없으면 안 되는 거죠. 농로가 붙어 있어야 되겠지, 이렇게. 그죠? 농로가 없으면 입안에 내 뒷땅을 하고 있다. 그럼 이 농로를 하나 내던가, 허락을 받아가지고, 아니면 땅을 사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농지연금을 받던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건축법상 도로가 아니에요. 농로에 농작업을 할 수 있는, 그죠? 농로라고요. 그런데 이것도 농업진흥구역이라든 농업진흥지역이에요. 농업진흥구역이 아니에요. 또 이 사람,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까부터 자꾸 이렇게 짜증났던 게 뭐냐면, 전문가라는 사람도 농업진흥지역인지 농업진흥구역인지 똥인지 된장인지 모른다니까. 이게 뭐라고 돼 있어? 농업진흥지역이잖아. 농업진흥지역은 뭡니까? 농업보호구역, 농업진흥구역 두 가지잖아요. 두 가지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죠? 두 가지 안에 있으면 된다고. 여기는 농로와 접하지 않아도 되고, 그죠? 설령이 농업진흥지역 밖이라 하더라도, 농업진흥지역 밖이라 하더라도 경지 정리가 돼 있는 전답 과소는 관계없다 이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담보농지의 가격평가법은 대부분 개별 공시지가 또는 감정평가에 의해서 하는데, 그죠? 뭐 개별 공시지가는 100%를 반영해주고 감정평가는 90%를 반영해준다. 농지 면적은, 그러니까 분묘, 농가주택 이런 것들은 뭐 휴경지, 폐경지 그런 것은 그 농지에서 제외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농지연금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딱 특징이 바로 뭐냐면요, 이 농지연금 업무 처리 요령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것만 보고 싸게 받아야 된다고 하는 사람은 개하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대부분 사람들은 끝까지 안 읽어봐요. 이 문서를 끝까지 안 읽어본다니까. 맨 뒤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내용이 나와요. 맨 뒤에 보면 중요한 내용이 나온다니까요. 그 내용 제가 저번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목청 높여라. 농지연금용으로 받으려면, 자, 맨 뒤에 농지연금 심사요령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여러분 중요한 내용입니다. 잘 들으세요. 감정가격이 공시지가 2배 이하인 경우에는, 2배 이하인 경우에는 별다른 절차가 없어요. 그죠? 그냥 부장의 사인만 받으면 돼요. 사인 받아서 그냥 바로 될지 안 될지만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감정가격이 공시지가의 2배 이상이잖아요. 절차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여러분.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농지연금을 신청할 때는 공시지가에 2배 이상의 감정이 나오면 안 돼요. 그것도 하나의 팁이라니까요. 맨 뒤에 나와 있다니까요. 하수 여러분들, 하수 유튜브 분들 좀 끝에까지 읽어보고 얘기하세요. 끝에까지 읽어봐주고 얘기하세요. 아, 진짜 막 짜증나. 그러니까 막 공시지가가 100만원짜리가 있어. 그죠? 감정가가. 근데 공시지가는 뭐 10만원, 20만원도 안 돼. 감정가 60만원 나왔다고 좋아해. 개뿔이나. 이거 절차 엄청 어려워요, 여러분들. 굳이 이런 농지연금이 아니더라도 다른 농지가 많은데 굳이 이 비싼 농지를 여러분 하겠어요? 맨 뒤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설명 시간이 짧아가지고 못 보여드리면 이거 끝까지 읽다 보면 있어요.
그 다음에 개별 공시지가에 의한 가격 결정, 그죠? 그 다음에 감정평가에 의한 가격 결정, 감정평가액의 90%를 적용해준다. 이 내용이죠. 쭉 또 뭐 여러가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급 방식은 뭐 종신형도 있고, 그죠? 종신형도 있고 기간형도 있다. <coughs> 뭐 이런 이 정도 알고 한번 보세요. 그 다음에 지급 방식 가입 가능 연령은, 가입 연령은 60세 이상이잖아요. 그죠? 여기 60세 이상. 근데 기간 정액형이 있고 은퇴 직불형이 있어요. 기간 정액형 같은 경우는 뭐 20년 63세 이상부터 가능하고, 20년짜리다 그러면 63세 이상부터 가능하고, 이런 내용이에요. 한번 쭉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쭉 볼게요. 뭐 상담 내용 나와 있고, 그죠? 상담서 작성 쭉 볼게요. 그다음에 신청서 접수 쭉 자세히 안내돼 있어요. 이게 자세히 안내돼 있다니까요. 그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하나, 여러분. 농업경영체 등록을 해야 된다 이거죠. 농업경영체 등록을 반드시 하셔라. 그죠? 이 서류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이장이, 아, 이 사람 농사쳐요. 농업경영체 등록이 없어도 이 사람 농사쳐요 라고 했는데, 해도 됐는데, 지금은 이장이라든가 다른 주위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그죠? 그런 거 필요 없다 이거예요. 지금은 농업경영체 등록 이 서류상으로만 판단합니다. 뒤에 나와 있어요. 자, 여기 나와 있네. 영농 경력은 5년 이상 여부는 농업경영체 등록 확인서로 확인하고, 영농 경력 확인은 2025년 1월 1일부터는 공적 증빙서류를 통해서만 인정하며, 농지 소재지, 통장 어쩌고저쩌고 <laughs> 이런 건 인정 안 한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또 바뀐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쭉 볼게요. 대상자 결정 뭐 쭉 나왔습니다. 감정평가 실시, 그죠? 경사와 협약을 체결한 감정평가사가 감정을 한다. 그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네. 그죠? 농지연금사업 심의회를 통해 지원 여부 결정하죠. 그죠? 감정평가 금액이 공시지가 2.0배 이하는 지사심의 지원 여부 결정. 맞잖아요. 간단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감정평가 금액이 공시지가의 2배 초과 3배 이하는 자사심의 후 지역본부 심의 심사 후 지역본부 심의 개최, 심의 통보, 지원 여부 결정. 한마디로 존나 복잡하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유튜브들이 떠드는 내용들 여러분 있잖아. 여기에서 걸릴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분이 하순지 아닌지는 이것만 딱 보면 알아요. 다 읽어보지도 않았다는 얘기야. 솔직한 얘기로. 그냥 남들이 하는 거 앵무새처럼 떠드는 거라니까요. 앵무새처럼 떠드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두 분 정도는 진짜 농지연금의 선수는 계시더라고. 진짜 전문가분이 계시더라고. 나머지 80% 정도는요, 정말 다 개하수예요. 진짜로. 그 사람들 말 믿다가 개피 봅니다. 이 농지연금 업무 지침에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이것도 안 읽어보고 이 사람 저 사람 강의하는 거 삐끼도 아니고 뭐 뺏겨가지고 그냥 강의하는 거예요. 응서처럼. 절대 조심하세요. 반드시 농지연금 업무 처리 지침을 반드시 읽으세요. 그 다음에 공시지가 금액이, 감정평가 금액이 공시지가 3배를 초과한다. 그러면 자사심의 어쩌고저쩌고 막 복잡하죠? 아, 이거 복잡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감정평가 금액이 공시지가의 2.20배 이하로 나오는 게 좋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공시지가의 한 반절 정도 또는 공시지가보다 낮게 경매를 낙찰받으면 좋겠죠. 그죠? 여기에 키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키가 있는 거예요. 뭐 농지은행에 돈이 그렇게 많습니까, 여러분? 농지은행이 맞아요? 농지은행의 목적이 뭐예요? 말은 농업인의 생활 안정을 지원하기 위한 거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국가가 넓은 농지를 소유하기 위한 게 목적이에요. 그죠? 국가가 넓은 농지를, 쓸모있는 넓은 농지를 싼 가격에 활용하는 게 목적인데, 비싸디, 뭐, 그래서 10평짜리 10억짜리하고, 그죠? 만평짜리 1억짜리하고 어떤 거 농지은행에서 채택해 주겠어요? 만평짜리 1억을 해주겠지. 바보 또라이가 아닌 이상은 뭐 10평짜리 10억짜리 해주겠습니까? 농지를? 그런 농지도 없지만, 아, 서울 가면 모르겠다. 서울 뭐 강남에 있을지는. 자, 이해 가셨죠? 이거 끝까지 읽어보세요. 진짜 제가 답답해서 제가 이거 이런 저 농지연금에 관해서 방송 안 해요. 답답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나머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이 지금 여기 3분의 1도 안 왔거든요. 쭉 읽어보시면 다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어요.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월 지급액, 지급은 월 상한액은 300만 원이에요. 그죠? 상한액은 300만 원인 거 뭐 워낙 많이 들어봐서 다 알겠죠? 그리고 뭐 다 여기 중요한 내용들 다 나와 있으니까 이걸 다 유튜브에서 방송 못해요, 여러분. 이걸 다 유튜브에서 방송 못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걸 프린트해서 또는 인터넷상에서 읽어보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농지연금도 중간에 채무 상환도 할 수 있어요. 나 지금까지 받은 거 토해내고 다시 뭐 내 걸로 할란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비싸게 살려고 하는 임자가 나타나면 농지연금 받다가 해지해버리고 팔아버리면 되잖아. 그죠? 그래버리면 돼요. 중도상환도 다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죠? 이제 여기서부터 서식인데, 서식은 특별히 중요한 건 아니고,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농지연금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했는데 진짜 답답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진짜 답답해서. 그죠?
모르면 큰일 나요. 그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중요한 거 남들 누구도 얘기하지 않은 거, 공시지가의 2배, 공시지가의 3배, 공시지가의 3배 이상 뭐 그런 것들 있죠. 그다음에 교재 판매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캡처 하셨다가 저한테 문자로 주십시오. 제가 좀 이렇게 오늘 3편을 연속 방송하니까 힘드네요. 네, 감사합니다.